그 사진을 보니까는 어쨌든 상당히 선명하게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찍었는데, 지축이라는 곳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북한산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특히 그 지축지구 아파트가 바로 노고산 자락에 아랫자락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나인포레라는 아파트 단지가 지축지구 전체에서 동북쪽 끄트머리, 그러니까 경계, 그래서 그 뒤가 바로 녹지예요. 산줄기를 타고 온 게 아닐까, 뭐 이런 이제 사람들이 좀 추측도 가능했었던 거죠.
안 그래도 제보하신 분도 사람이 가까이 갔는데 뭐 크게 무서워하지 않는 걸 보니까 누가 좀 기르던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좀, 예, 좀 그런 의견을 나타내기도 했었는데 댓글들을 보니까 이제 뭐 여우야 잡히지 말고 이제 산에 가서 잘 살아라 뭐 이런 내용도 있던데요.
사람에게 좀 적응된, 네, 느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안타까운 얘기인데 우리 바람대로 정말 사람들 눈에 안 띄고 북한산 깊은 숲속으로 가서 잘 살아주면 좋겠는데, 일단 북한산에 가서 살아도 자기 뭐 가족이나 뭐 짝을 만날 수도 없고 혼자니까. 그리고 지축 주변이 이렇게 여우가 서식할 만한 그런 밀도가 높은 숲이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라도 여우를 다시 만나게 되면 지금 자막에 나가는 대로 경기도 북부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바로 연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